<laughs> 라라, 너 또 창문으로 들어온 거니?
그치만 이게 더 빠른걸?
여 다람쥐 같은 녀석.
응. 아빠, 또 모험 가는 거야?
아주 중요한 모험이지.
내가 아빠 조수가 돼서 도와줄게.
오, 정말? 우리 딸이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하겠네. 그런데 이번 일은 위험하단다. 아, 있잖니, 라라. 넌 언젠가 세상을 위해 큰일을 할 거다. 네 아빠라는 게 자랑스럽겠지. 잠깐만, 라라야. 전화 좀 받을게.
또다시 과거 회상에서 돌아온 라라. 어렸을 적의 아빠의 모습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눈을 뜹니다.
상처를 감싸야 해.
근처에 있는 자원들을 모아서 상처를 치료하라. 여기 있네요.
이 잎들이 피를 멈춰줄 거야.
이렇게 산수유를 발견했습니다.
붕대로 쓸 게 없을까?
붕대로 쓸 걸 찾아야 된다는요. 마침 이곳에 친절한 누군가가 박스를 버리고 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좋아요. 붕대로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없어요.
버려진 냉전시대 시설이야.
이곳에 깃발이...
트리니티는 대체 뭐라는 거지?
아, 여기 붕대.
좀 낫네.
좋습니다. V키를 누르고 있으면 치료. 좋습니다. 깨끗하게 치료가 완료되었어요.
또 몽골 유적이야. 통로가 동굴 끝까지 이어진 것 같아. 곰을 지나서 가는 수밖에.
곰을 쓰러뜨릴 방법을 찾아봅시다. 곰을 쓰러뜨릴 방법을 찾아봅시다. 일단은 그 곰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말이죠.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야생의 곰을 만났을 때는요, 절대로 절대로 겁먹은 모습을 짓지 마세요. 겁먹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은
이 버섯은 독버섯이잖아.
어허!
이걸로 독을 만들 수 있겠어.
티모가 남기고 간 버섯을 이곳에서 획득합니다. 이 버섯을 가지고 한번 볼리베어를 잡아보도록 하죠. 헛, 헛, 잠깐만. 좋습니다. 헛, 자, 좋아요. 독화살을 어떻게 만들지? 독화살을 만드는 방법을 위히!
좋아요. 떨어졌죠? 캠프가 어디야? 돌기둥 발견.
이 글자는 몽골 거야. 하지만 못 읽겠어.
몽골 글자입니다. 못 읽습니다. 배운 적이 없죠? 보통 여러분들 몽골어 배우진 않잖아요. 그렇죠? 야생의 사슴을 발견해서 헤드샷을 못 날립니다. 앉았죠? 그렇죠. 머리를 맞췄는데 맞았어요. 뭐죠 이거? 저는 분명히 사슴을 잡았는데 생존 물품이 남아있네요. 네, 부상당한 사슴은 이렇게 제 점심이 되는 거죠. 만족스럽네요. 이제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다 얻은 거야? 그치? 에이. 이쪽에 또 캘 수 있는 나무가 한 개 있네요. 나무 캐고요. 좋습니다. 이것들도 다 나무들 같은데 왜 이건 못 자르고 이것만 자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들 야생에 이렇게 고립되고 위험에 처했을 때 버섯 챙기고요. 챙깁니다. 여러분들 이 산속에 있는 이 나무들, 이 마른 나무가지를 아무리 찾아도 사실상 마른 나무가지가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면은 눈 때문에 실제 불을 붙였을 때 불이 붙질 않아요. 습기가 살짝 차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기가 제일 좋은 게 뭐냐? 지나갈 수 없나? 지나갈 수 없구나. 제일 좋은 거는요, 소나무, 솔방울들이 불을 붙였을 때 굉장히 잘 탑니다.
선지자의 무덤 안에서 학살이 벌어지는 동안 최대한 많은 정보를 모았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우리 형제들은 마지막 한 명까지 살해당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추종자들도 수백 명이 죽었지만 결국 그들이 승리한 셈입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무덤을 봉인했으며 근처 마을 주민에게 선지자가 죽었다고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이곳을 숨겨야 한다는 교묘한 협박을 하고 떠났습니다. 선지자가 살아남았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남긴 흔적을 추적하겠습니다. 누구도 트리니티 교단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이 친구들은 이런 메시지를 여기다 왜 버리고 가는 거야? 아, 얘 죽었구나. 죽어서 그랬구나.
난 또 뭐라고. 네. 괜히 아까운 화살을 낭비할 필요가 없죠. 이 근처에 뭔가가, 잠깐만. 벽 속에 마그네슘이 있어요. 마그네슘은 굉장히 건강에 좋습니다. 아닌가? 불이 잘 붙죠? 화약 같은 효과를 발휘를 하죠. 이쪽에 또 마그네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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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그네슘! 좋습니다. 야생의 마그네슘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벗어나는 방법. 여기 마그네슘 또 있네요. 예, 갑자기 광질을 시작하는 게임 자체가 광물을 모아주고요. 가도록 하죠. 이제 이 마그네슘 모았는데 이거 갖다 뭐 할 거 없죠? 나가죠? 나가고. 네, 불이 붙어요. 마그네슘. 팍! 아무튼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해볼게요. 그 소나무 같은 종류는요, 송진이 있기 때문에 송진 자체가 굉장히 불이 오래 붙습니다. 그리고 야생의 토끼. 자, 멈췄을 때 빡! 그렇죠. 저희 집에 토끼를 키워요. 근데 이렇게 토끼를 잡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묘하네요. 좋습니다. 이곳에서 왜 이렇게 주술 게 많아? 아휴. 산속은 노다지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여러분 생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좀만 더 볼까요? 어이구, 여기 박스. 네, 박스 줍고요.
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을 거야. 캠프로 돌아가서 해보자.
이야, 진짜 아낌없이 주는 자연. 여러분들은 자연을 아끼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은 치킨. 좋습니다. 이렇게 쇠고기도 얻었고요. 가만 보면은 굉장히 많은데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캠프로 돌아가서 좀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죠. 근데 캠프가 어디인지 까먹었어요. 제가 선천적으로 어마어마한 길치거든요. 여러분들 그 점을 항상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아차, 좋아요. 이쪽인가? 새에서 새 둥지를 쏴 떨어뜨리면 깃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에서 새 둥지를 쏴서 떨어뜨리면 깃털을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전 몰랐어요. 그렇죠. 야, 활 쏘는 솜씨 최소 고주몽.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깃털 얻고요. 이동을 해서, 잠깐만, 저쪽에 숫사슴, 아까 그 암컷의 남편이죠. 그래서 놔주도록 합니다. 굉장히 자유로운 BJ 기미티. 인성 상타치. 진짜 이거는 인정. 좋습니다. 이쪽이 베이스 캠프였죠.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깃털 나무 화살인가요? 아마 그렇겠죠? 저도 이 게임 처음 해봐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독화살. 소지품 메뉴를 이용해서 독화살을 제작해 소지품에서 독화살을 만들 탄약 만들도록 하죠. 자, 소리 없는 화살, 독화살, 가득 참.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만드는 건데?
뭔데? 그러니까 독, 뭐 아까 독 뭔데 이거 씨. 가득 참? 다 만들었다는 거야 내가 벌써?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이미 만들었다고요? 버섯이 부족하다고. 버섯 아까 다 캤잖아! 오는 길에 내가 먹었나? 버섯 아까 다 캤는데 뭔 소리야? 잠깐만. 무기 업그레이드 가능. 등반용 도끼 말고 longbow. 뭔데? 아, 두 개 만들고 남은 게 이거라고요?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오는 길에 잃어버렸다고? 그런 게 어딨어. 누구 맘대로.
쉬고 싶다. 아, 너무 추워.
저렇게 야생에서 뭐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건 정말 엄청난 발견이라고. 미치겠네. 사람들이 뭘 하든 상관없어. 누가 겁낼 줄 알아? 어떻게 나한테 그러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빠 왜 그래?
이런 바보 같은!
무섭잖아.
괜찮아, 라라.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언젠간 이해할 거다. 알겠지, 라라?
이해 안 할 거야. 그냥 그만하면 안 돼? 아빠랑 같이 있을래.
소피아, 어서 가! 뛰어! 다 잡았어!
Wow, wow, wow.
계속 가! 뛰어!
어우. M자네요.
가서 잡아!
왠지 제 캠프가 들통난 것 같죠?
모두 응답하라. 뭐 좀 찾았나?
캠프를 또 찾았다. 불길이 그대로인 걸 보니 멀리 못 간 것 같은데.
통신 상태가 안 좋으니 너무 멀리 가지 마.
어택!
또 공격받기 전에 근처에 해.
피니시! 그렇죠. 내 라이트 훅을 맞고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남자는 없어. 너 역시 마찬가지고. 좋습니다. 건부를 이용해 적의 눈을 피하세요. 은폐, 엄폐.
본부, 발자국을 따라 흩어져 찾겠다.
알았다. 하지만 놈들은 놓친 것 같으니까 실종된 침사통을 찾는 게.
어택! 그렇지! 으쌰! 그렇습니다. 조용히 생을 마감합니다. 좀 빌릴게요. 전리품, 나이스 전리품 좋습니다. 자, 화살통 다시 들고 온 국민의 화살통 한 명 더 있었죠. 제 기억이 맞다면 한 명이 더 있었거든요. 독구름 화살. 아하, 이제 독화살을 발사할 수 있게 되었군요. 그렇다는 것은 이거 뭔데? 이거 버섯이야? 버섯, 버섯. 그렇죠. 라라는 버섯을 너무 좋아해. 미녀는 버섯을 좋아. 이쪽에도 나무 있죠? 수집합니다. 채집, 채집. 좋습니다. 하나도 빼놓을 수 없죠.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여기다 새 집을 만들어놨네요. 새 집 좋습니다.
아, 이런 진지한이다.
엄마.
전달한다.
내 부시에 은신.
곳곳에 함정이 있다. 우리의 추격을 예상한 것 같아. 놈들은 후퇴한 게 아니다.
그렇지! 스매시! 목 조르고! 그렇죠! 이렇게 피니시! 자, 그대로 강을 건너는 친구. 좀 빌릴게요. 챌린지를 완료했습니다. 뭘 빌려, 빌리기는. 얜 왜, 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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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요거를 끊어보자. 안 끊겨요. 굉장히 튼튼하게 만든 줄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고요. 이 친구들 거는 훔쳐갈 수가 없습니다. 근처에 뭔가가 있죠, 그쵸? 대충 쓱 둘러봐도 일단은 채집부터 하고 올라가 봅시다. 아! 잡고 올라간 상태에서 앞으로 뛰어서 목적지가 저기라는 얘기는 이렇게 한번 뛰고 올라간 상태에서 아!
기지랑 연락 좀 해봐. 공격받고 있었는지
이렇게 내려와서 박스를 얻고
우리가 유독 외부에서 공격을 받자마자 벌어서
아무것도 없음을
키예프의 대공이 쓰는 왕관이야. 이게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
그러게요. 이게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 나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거를 지금 머리에 쓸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절대 아니겠죠? 이게 MMORPG였으면 분명히 저게 능력치가 붙어 있었을 텐데.
작전으로 우리를 분산시킨 거지.
그렇죠.
뭐야, 미안해, 미안해.
모두 조심해. 놈들이
그냥 맞아주면은 좋았잖아. 이렇게까지 내가 널 죽여야 돼? 진짜 너무해. BJ 얼마나 쪽팔린데 이러면은. 뭐야? 사람이 있어? 근처에 사람이 있어? 없어. 좋아. 갑시다. 내 목적지가 저쪽이라고? 가봅시다. 저긴 또 어떻게 가는 건데? 잠깐만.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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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자, 이번엔 제대로. 나 들킴?
뭘 보긴.
안녕! 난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어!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어! 그렇지! 자, 좋아요. 아! 네. 굉장히 어리석은 게임 플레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정말 죄송해요. 저는 퍼즐 전문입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오래된 소련 시설을 점령하라고 파견된 첫 비행기를 타고 시베리아에 왔다. 뒤이어 다른 부대도 속속 도착하고 있다. 콘스탄틴 대장이 신병들에게 연설하는 걸 뒤에서 조용히 들었다. 정말 몇 번을 들어도 질리지 않는다. 이전까지는 말로만 들어서 실감이 안 났지만 이제는 다르다. 나의 믿음은 그 어느 때보다 크고 비로소 진실을 마주하고 있다. 트리니티는 쓰레기 같은 인생을 살아가던 내게 살아갈 이유를 주었고 다시 인간답게 만들어 주었다. 새로운 세상이 우리를 기다린다. 믿음이 있든 없든 우리는 한 배를 탔다.
그랬구나. 사이비 종교의 무서움을 여러분들은 지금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조준, 왼쪽 버튼 던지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조준, 왼쪽 버튼 던지기. 고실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게 네, 그렇군요. 저기 던진다고 터지면은 그쵸. 가솔린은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 되겠죠. 올라갑시다. 좋습니다. 이쪽에서 눈밭을 지나 이쪽에 곰이 있었죠. 이쪽에 곰을 없애기 위해서 아까 독화살을 만들었었죠? 자, 그럼 곰이 이쪽에서 지키고 있으니까 자, 좋아요.
젠장, 또야.
침착하고 침착하고.
곰곰이 생각하니 내가 곰이, 아, 채집 좋습니다. 미네 마음대로 춤을 추며 떠들어보세요. 어차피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One more time. 곰. 박스 좋습니다. 환갑을 얻었고요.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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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싸우기엔 너무 좁아. 밖으로 유인해야겠어.
독구름.
잠깐 그대로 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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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Run! Run, Forest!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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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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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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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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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초기화 됐을려나? 초기화? 설마? 설마? 분명히 독구름을 맞았어요. 데미지 들어갔나? 네, 초기화 된 것 같네요. 느낌이 살짝, 그쵸? 굉장히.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어? 버섯이다. 미녀는 버섯을 좋아해. 다시 한 번 더. 독구름샷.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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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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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Oh yeah. Oh yeah. 마무리. 이렇게 해서 전리품을 획득합니다. 배를 가르면은요. 아, 잠깐만요. 박혔는데 이게 자, 곰가죽이 굉장히 질겨요. 좋습니다. 곰은 머리 털끝부터 발톱 끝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죠. 굉장히 야생에서 중요한 단백질원입니다. 절대로 징그러워하지 마세요. 이 곰고기 역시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이건 뭐죠? 반자동 권총 부품을 야생에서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산속에서 조난당했을 때 가끔씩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뭐야 이거?
여기는 곰이 혹시 만들고 있던 건가? 이곳에서 가는 길 이쪽이었죠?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그렇죠. 꼽고 뭐야, 쉽게 무너지는데 부실공사의 폐해. 다시 한번 더. 그쵸. 좋아요. 역시 그렇습니다. 왠지 굉장히 모양이 뻑큐 모양인데 한 번 더. 그쵸. 이거 부숴버리면 지나갈 수 있게 되겠죠. 각종 유적에 훼손을 하는 행위는 좋지 못한 행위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배우지 마세요. 빙하동굴. 몽골군의 길을 따라가고 사라진 도시의 위치를 모시갱이 어쩌고저쩌고. 좋아요. 미끄러지죠. 슬라이딩. 좋습니다. 왠지 저쪽으로 가면은 뭔가 있을 것 같거든? 내 느낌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 우리가 지나온 저곳에 뭔가 놔두고 간 게 있어. 없나? 떨어지면 그냥 죽을 것 같죠? 그래도 이런 데를 무시할 순 없죠.
선지자와 추종자들은 밤의 어둠에 몸을 감추고 이동 중이었습니다. 동로마 제국의 국경 근처에 구불구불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놈들도 목적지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단자들을 숙청하기 전까지 우리가 쉬지 않는다는 것도 알 겁니다. 국경지대의 주민들이 놈에게 쉴 곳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협력자들은 아주 굳게 입을 다물고 있더군요. 트리니티의 분노로 위협을 하고 목에 칼을 들이대도 침묵을 지켰습니다. 아는 게 있어도 아무것도 발설하지 않고 죽음을 받아들이더군요. 선지자는 신기한 방식으로 사람을 홀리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놈을 처리해야 하는 이유일 겁니다.
마치 군대에서 기독교의 병사들이 많이 간다고 불교에서 포상을 뿌리는 것과 같은 이치군요. 틀린가? 비슷하지 않나? 떨어지면 죽겠죠? 떨어지면 한번 떨어져 봅시다. 떨어지면 뭐야, 물이잖아. 야, 분명히 야, 물이잖아. 야, 물이잖아. 물이잖아, 물! 왜 죽어, 거기서? 됐다. 꺼져. 갑시다. 이쪽이 아닌가? 이쪽이구나. 그렇죠. 밀어서. 슬라이딩. 저 위쪽에 이제 뭐 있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살금살금. 이야, 이쁘네요.
얼어 죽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따뜻하게 만들어줄까? 우리 라라 한번 온도 좀 높여볼까? 이리와. 백만검증님께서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가입 굉장히 감사합니다. 이런 걸 좋아하시는군요. 자, 얼어 죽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해놓고서 바로 얼음물 속으로 뛰어드는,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있으면 잠수. 오!
추워요. 굉장히 얼어붙을 것 같은 그런. 방송 진행이 안 돼요. 나와서 박스 열어봅니다. 좋습니다. 이곳도 뭔가가 숨겨져 있는 것들이 있지 않네요. 캠프를 이용해 봅시다. 누군가 불을 지펴놨다는 것은 굉장히 이곳에 누군가 지나갔다는 흔적이거든요. 근데 얘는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자리에 앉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의심해야 돼. 무기 업그레이드. 한 손으로 쥐어도 미끄러지지 않는 가죽으로 감싼 손잡이 덕분에 양손 무기 근접 공격 콤보를 이용해 보호구를 착용한 적도수로 좋죠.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야지. 그리고 줄 감싸기. 활시를 더 오래 당길 수 있습니다. 유지 시간 늘리는 거 그렇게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옷이 또 있는데 옷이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네요. 자, 갈아입는 장면은 안 보여주네요. 쓰레기 같은 게임. 이건 개발진이 정말 잘못 생각한 부분입니다. 그냥 옷 스타일만 바꾸는 거에 만족을 해서는 안 돼요. 개발진은 이거를 항상 명심을 하고 옷 갈아입는 장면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언제쯤 갈아입을까? 이래서 게임은 미국 게임보다는 일본 게임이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일본 게임이었으면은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거든요. 뭐야 이거는 뭔데? 야! 가슴 아프다 진짜. 굉장히 와일드하네요. 와일드한 모습이고, 이게 미국 사람들이 잘 몰라요. 아직까지 이런 게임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 두뇌 구조가 틀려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 캐릭터는요, 노출도가 심하면 심할수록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추워하지 마, 추워하지 마. 그거야. 원래 그거 됐어. 그나마 제일 벗은 걸로 일단은 갈아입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장면 보여드리지 못해서 정말 유감입니다. 가슴이 아프군요. 스킬 포인트가 2개가 쌓였네요. 폭발과 불길에서 받는 데미지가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또 두꺼운 피부, 강철 피부, 효율적인 킬러.
결투자의 반응 속도. 회피 반격 활성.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아, 두 개였죠? 스킬 포인트가 두 개였죠? 화살 회수, 호흡 조절, scavenger. 적 시체에서 획득하는 탄약의 양이 증가합니다. 동물적 본능. 생존 본능 사용 시 동물이 빛납니다. 큰 동물은 발적과 피존을 추측하기 쉽습니다. 생존자. 빠른 제작. 재주 많은 전투원. 소이탄. 가벼운 발. 상당한 높이에서 떨어져 데미지를 입지 않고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습니다. 착지할 때 C를 누르면 구릅니다. 구른다. 학구열. 보너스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높은 안목, 생존 본능, 챌린저 섬으로 더 쉽게. 일단은 학구열을 먼저 올려놓고 경험치를 빨리빨리 얻는 게 빠른 스킬들을 올릴 수 있는 아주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갑시다. 이동합니다. 좋아요. 챌린지용 보조 무덤이 근처에 있습니다. 탐험할 입구를 찾으세요. 챌린지용 보조 무덤이 근처에 있다고요? 보조 무덤이 근처에 있다. 어허, 저건 아닌 것 같고. 저런 아이템들을 잊지 말고 갖고 가야 되는데 잊어버릴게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멀어요. 아, 그래서 여기가 끊어져. 아, succeeding your father. 뺏은 사람이 머리가 굉장히 컸나 보네요. 하하, 대두 새끼.